노후 파산, 장수의 악몽이 될 수 있다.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노후에 파산하여 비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지요. 제 친구는 자녀 삼남매를 모두 대학까지 가르치고 결혼까지 시키느라 노후 자금을 마련하지 못한 채 은퇴하고 노후 자금을 만들기 위해 빚을 내서 프랜차이즈 치킨 가게를 열었습니다. 경험도 없는데 본사 직원이 하는 말만 믿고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점주님들이 매달 최소 오백만 원은 무조건 벌 수 있다는 그런 본사 직원 말만 믿고 차렸는데 막상 오픈하고 몇 달 해보니까 본사에게 로열티를 주고 월세 내고 알바비 주니까 남는 게 없어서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도 주변에 이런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 친구는 잘 되는 식당을 인수하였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직격탄을 맞아서 결국 그만두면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귀가 얇아져서 다른 사람을 무조건 믿고 다른 사람 말을 무조건 듣는 경향이 있는데 매사에 신중하지 않으면 더 비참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들면 보이스피싱을 조심해야 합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케이비에스 강연 백도시에 출연하였을 때 저와 함께 출연하셨던 한 분이 있었는데 경찰 공무원 출신이었습니다. 그분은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수령했는데 퇴직금 전부를 보이스피싱에 당해 알거지가 되었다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어, 강연 백두시에 출연한 것을 제가 직접 들은 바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죄를 잡아야 할 경찰도 당하는 것을 보면 사기 수법이 얼마나 정교한지 우리들이 조심해야 합니다. 얼마 전 언론 보도에 의하면 할머니가 은행에서 현금 삼천만 원을 급하게 찾는 것을 은행 직원이 시간을 끌면서 경찰에 신고하여 경찰이 출동해서 알아보니까 할머니가 자기 아들이 교통사고로 위험에 처해 있으니 현금을 찾아서 모 병원 앞으로 오라는 사기범 말을 듣고 현금을 찾았다고 합니다. 다행히 은행 직원이 순발력 있게 경찰에 신고하여 할머니 돈을 지켜드렸지만 큰일 날 뻔한 일입니다. 할머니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은 신종 범죄 수단이 다양하게 발달하여 젊은 사람들도 당하고 맙니다. 지금 같은 백 세 시대에 일찌감치 노후 파산을 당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장수의 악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노후에 완전히 파산해 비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경제신문 조선비즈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서울중앙지법 판사입니다. 선생님 계좌에 범죄 입금이 입금되어 있습니다. 국고 환수해야 합니다. 지난해 칠월 광주 광역시에 사는 김모 씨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김 씨의 주민등록번호, 카드번호, 계좌번호와 집 주소까지 모조리 꿰고 있었습니다. 압류나 기소중지 같은 법률 용어도 현란하게 섞었습니다. 김 씨가 급히 자신의 계좌를 확인해 보니 무려 모르는 돈 천이백오십만 원이 입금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돈을 인출해 자기 돈이 아닌 줄 알고 전화 발신자가 불러준 계좌로 서둘러 입금했다고 합니다. 미리 김 씨의 계좌로 김 씨의 신용카드로 대출을 받아놓고 다른 계좌로 돈을 보내라는 요구하는 그런 신종 전화 금융 사기 수법에 당하고 만 것입니다. 그는 시중은행 지점장 출신이라고 합니다. 십 년 전 퇴직한 뒤 여전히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내가 생각해도 한심하긴 한데 나이 먹으면서 판단력이 흐려지고 겁도 많아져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었다고 언론 인터뷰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한국투자보호재단이 작년 말 전국 남녀 이천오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금융사기를 당했거나 당할 뻔했다는 응답자 비율은 육십 대가 무려 이십칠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판매 사기도 은퇴 자금을 갉아먹는 함정입니다. 원가 사, 오만 원 상당의 물건을 노인에게 열 배 이상의 가격에 팔아넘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분이나 효능이 검증되지 않은 의료기기나 건강기능식품을 주로 취급하지요. 우리 어머니께서도 만병통치약이라고 사십오만 원을 주고 사왔는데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또 한 번은 어깨 안마기를 오십만 원이나 주고 사오셨는데 한 달도 못 쓰고 고장나더라고요. 경찰 관계자는 처음에는 점심도 공짜로 주고 노래도 가르쳐주면서 몇 주 동안 정을 쌓은 후에 물건을 떠안기니 나이 드신 분들이 당해낼 재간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기획부동산을 조심해야 됩니다. 제 친구는 기획부동산 말을 듣고 퇴직금을 전부 투자하였는데 그 땅이 팔리지도 않고 지금 평가해도 반토막이 났다고 합니다. 조선일보와 삼성생명이 지난달 은퇴를 앞둔 전국 사오십 대 남녀 오백 명에게 은퇴 이후 누가 당신을 속일 것 같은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창업 프랜차이즈나 기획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응답한 것이 육십삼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우재룡 삼성생명 은퇴연구소장은 부족한 은퇴 자금을 조금이라도 늘리고 싶은 조바심이 앞서면 사기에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임춘식 한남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님은 나이가 들면 사기 등 피해를 당하기 쉬운 것은 가족과의 유대 관계가 옅어지면서 자문을 구할 곳이 없어진 것이 큰 원인이라며 판단력이 떨어지는 노인들이 사회, 가족과 연대를 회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절실하다, 이렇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케이 제작팀이 노년이 되어 백만 원 소득이 없어 정부 지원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직접 은퇴한 방송을 엮은 노후 파산이란 책을 보면 노후 파산한 자들이 근로소득이 있었을 때는 모두 중산층이었는데 이구동성으로 나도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다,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 백만 원 소득 중에 사오십만 원은 월세로 지불하고 월 사오십만 원으로 버틴다는 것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빈곤, 노인 빈곤율이 탑을 찍고 있는 우리나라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노후 파산이 진행되는 과정은 사십 대 중반 넘어가면 회사에서 꼰대 취급당하면서 백수가 되는 사람이 있고, 공기업도 육십 세면 백수가 모두 되고 맙니다. 백수를 면하기 위해 제이의 직장을 찾아보지만 여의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투자나 자영업에 뛰어들면서 잘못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망한 직장 생활을 한 사람도 비참한 노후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한 언론사의 대기업에서 은퇴한 사람의 인터뷰 내용을 읽었습니다. 노후를 생각할 여유가 없었고 월급쟁이로 보니 일에만 매진하였고 월급 받아서 풍족하게 생활하고 은퇴해보니 앞으로 삼사십 년은 더 살아갈 것이 막막하다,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후 파산 확률을 낮추는 것밖에 없습니다. 빈곤 노인으로 살아가지 않으려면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은퇴 후 급하게 새로운 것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충분한 사전 준비 없이 급하게 새로운 것을 시도하면 빚지고 망하기 쉽습니다. 오랜 시간을 준비한 사람한테 경쟁이 될 수가 없을 뿐더러 만약에 경쟁을 하더라도 그 결과는 뻔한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선택으로 그것이 개인 사업이든 전원 생활이든 모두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불행한 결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자녀 교육비나 결혼 비용으로 노후 자금을 쓰지 않는 것입니다. 최소한 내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자금은 남겨두어야 합니다.
사랑스러운 자식을 위해 무엇이든 해주고 싶은 게 우리 부모 마음이지만 노후 자금은 노년 삶의 목숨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자식에게도 부담으로 청구되기 때문에 정말 비참한 상황에 내몰릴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식에게 재산을 빨리 주지 말아야 합니다. 나중에 나한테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는데 넉넉하지도 않은 나의 재산을 자신에게 미리 모두 주는 것은 절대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노후 자금으로 코인 등 불확실한 곳에 투자하지 마세요. 제 주위에 코인 하는 사람 중에 구십 퍼센트는 원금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세상에 돈 되는 좋은 정보를 아무 이유 없이 공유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노후 인생을 걸고 대박을 꿈꾸며 도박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관리하셨다가 노후에는 욕심 없이 행복한 삶을 위해 사용해 보세요. 노후에는 가서는 안 되는 길에는 절대로 발을 들이시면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들도 스스로 공부하여 치밀하게 판단하고 똑똑해져서 노후 파산을 막으며 행복한 백세를 누려봅시다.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송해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걸으면서 황선만. 어렸을 때 십리사탕 하나 얻어 먹으려고 엄마를 따라 읍내까지 이삼십 리를 걸었다. 빨리 오라는 엄마의 재촉을 받아가며 한 시간 정도 걸으면 어린 두 다리가 퍼지면서도 마음은 설레었다. 십리사탕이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나이 들어가며 동네 한 바퀴 빙빙 돌아 걸어서 출근을 한다. 노래를 들어가며 즐겁게 걷지만 겨울에는 찬 바람에 볼이 시리다. 그래도 행복하게 걷는 것은 사무실에 가면 따뜻하고 향이 진한 커피를 마실 수 있기 때문에. 걸으면서 알게 되었다. 두 다리가 퍼질 정도로 힘이 든다면 목표 지점에 가까이 왔다는 것을. 어둠이 깊어질수록 새벽이 가까이 있듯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마운 말씀을 드리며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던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립니다. 감사합니다.